야, 대희야! 할 수 있다.
파이팅!
멋지다!
야, 또 금 따야지.
어, 하, 지금 끝, 자, 아, 잠깐 끝났어.
몇 대 몇이야?
십 대 칠.
칠 대 칠. 어, 이, 어, 너 찍었어? 찍고 있는 거야?
아, 찍고 있어. 다시 찍고 있어. 응원 안 해?
응원해야지. 시, 아니, 시작하면.
고,
대희, 고, 대희, 시. 크게, 존나 크게. 아니, 할 수 있어. 괜찮아.
아, 좀 이따, 좀 이따.
시, 시, 시작. 고! 대희! 고, 고! 대희, let's go!
고!
대희! 고, 고! 대희, let's go! 그렇지.
군산대!
<laughs> 고대희 화이팅! 어! 고대희 화이팅!
그렇지!
아우, 와우.
대희야, 할 수 있다!
고대희 화이팅!
그렇지!
아이고, 아이고. 어, 응원, 응원하자. 그렇지!
나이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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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원래 그렇지 했다.
어, 그렇지.
그렇지!
그렇지!
괜찮아, 괜찮아.
고대희 화이팅! 고대희 화이팅!
발 올려!
발, 발, 발.
야, 삼 초, 삼 초!
그렇지!
끝, 끝, 끝!
와!
일 분 이 회전이야?
어. 와! 고대희 잘, 잘했다.
누구 나가, 우리?
아니, 호연이, 호연이.
어디서?
대희야!
고대희 멋지다!
호연이 멋지다.
안, 잘 안 되지?
내가 또 뭔데?
발이 느리네.